안녕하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탄탄한 기본기와 오래 보아도 질리지 않는 매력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가성비 SUV 더 뉴 QM6입니다. 차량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2019년 11월 등록 2020년식 더 뉴 QM6 2.0 가솔린 RE, 주행거리 44,000km밖에 안 뛰었고요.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거기에 용도 이력까지 없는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신차 출고가 2,996만원, 여기에 S링크 패키지 2 매직 테일게이트까지 156만원 추가됐습니다. 전동 트렁크 QM6에서 귀하다는 거 다들 아시죠? 가격도 시세보다 저렴하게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QM6 찾아달라고 하셨던 구독자 5분, 제가 이렇게 어렵게 가져왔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하고요. 본네트도 마찬가지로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더 뉴 QM6에는 안개등에 코너링 램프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요. 핸들을 왼쪽으로 움직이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요. 오른쪽으로 움직이면 오른쪽에 불 들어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편 헤드램프 보시겠습니다. 흠집이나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 안개등, 범퍼, 하단부까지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릴 부분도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깨끗한 상태 보유 중이고요. 저희 와이티카는 투명한 거래로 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겠습니다. 프론트 펜더 부분 깨끗하고요. RE 등급이기 때문에 18인치 프리미엄 투톤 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주차 흠집 없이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60% 정도 남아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 깨진 부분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앞유리와 뒷유리 모두 깨끗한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앞도어, 뒷도어, 쿼터 패널 부분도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아주 자세히 봐야만 보일 정도의 작은 문콕은 보여지고 있고요. 뒤쪽 휠 부분에는 주차 흠집 없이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앞바퀴와 동일하게 60% 정도 남아있네요. 후면부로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도 스톤 칩 없이 깨끗하고요. 트렁크 리드, 범퍼 부분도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어 램프는 LED rear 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이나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 리어 램프도 마찬가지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까지 동일하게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50만원 상당의 매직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잘 열리는 모습입니다. 안쪽에는 중형 SUV답게 굉장히 넓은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사용감 없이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래쪽을 열게 되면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쪽을 한 번 더 열게 되면 타이어 리페어 키트와 보스 스피커 외장 앰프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긁히기 쉬운 가니쉬 부분까지 작은 흠집 없이 아주 잘 관리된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겠습니다.
쿼터 패널 깨끗하고요. 뒤쪽 휠 부분도 주차 흠집 없이 좋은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60% 정도 남아있고요. RE 등급에는 roof rack까지 탑재되어 있어서 더욱더 중형 SUV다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유리, 앞유리 모두 흠집 깨짐 없고요. 뒷도어, 앞도어, front fender 부분도 문콕이나 단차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흠집이나 깨짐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보여주고 있네요. 앞쪽 휠 부분도 주차 흠집 없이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네 바퀴 모두 동일하게 60% 정도 남아있습니다. 외판 교환 없는 무사고, 1인이 계속 소유하던 차량이라 그런지 더욱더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등록증과 성능지 보실 시간입니다. 등록증, 저희 와이티카는 직접 매입한 100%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성능지, 외판 교환, 미세누유 없는 all 양호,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까지 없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저희 와이티카는 정확한 성능 고지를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겠습니다. 중형 SUV의 타이틀에 걸맞는 안락하고 쾌적한 더 뉴 QM6의 뒷좌석에 앉아 있습니다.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요. 체크 바로 해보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이나 오염 없고요. 사용감마저 보이지 않는 모습입니다. 반대편 시트 보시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흠집이나 오염 없고요. 사용감마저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Armrest 부분도 사용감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2구 컵 홀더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앞쪽으로는 뒷좌석 열선 시트도 양쪽으로 제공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2열에도 에어 벤트 있고요. 관리 상태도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컨디션도 사용감 없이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네요. 거의 사용을 안 한 듯한 아주 깨끗한 2열 공간 보셨습니다. 1열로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해보겠습니다. 앞좌석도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특히 이 시트의 착좌감이 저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들도 꼭 앉아보셨으면 좋겠네요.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겠습니다. 조수석 시트 보시겠습니다. 흠집이나 오염 없고요. 사용감 없이 잘 관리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보시겠습니다. 오염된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108만원 상당의 S링크 패키지 2 추가했기 때문에 12개의 보스 서라운드 시스템 탑재하고 있습니다. 핸들 상태도 사용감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핸들 열선은 이쪽에 있고요. 옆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계기판은 고급형 LCD 클러스터 적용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 44,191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천장에는 LED 룸램프 환하게 비추고 있습니다. 관리 상태도 아주 좋고요. 아래쪽에 룸미러도 흠집이나 깨짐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카드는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S링크 패키지를 추가했기 때문에 8.7인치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후방 센서, 전방 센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공조기 조작 버튼도 깨끗한 상태에 보유하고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도 깨끗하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쪽을 열게 되면 컵홀더 제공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Armrest 또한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1인 신조 차량이라 그런지 특히 차량이 아주 너무 깔끔하네요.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차량답게 컨디션 최상의 더 뉴 QM6 보셨습니다. 나가서 가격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2020년식 더 뉴 QM6 2.0 가솔린 RE, 주행거리 44,000km에 외판 교환도 없고 1인 신조 차량이라 그런지 관리 상태 아주 좋았습니다. 신차 출고가 2,996만원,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1,699만원입니다. 보기 힘든 매직 테일게이트를 탑재한 풍부한 옵션과 1인 신조의 더 뉴 QM6 전국 최저가로 가져가세요. 영상을 보시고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